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100세 시대, 여러분들도 아직 청춘입니다. 뇌도 관리하면 젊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7분 뇌가 깨어나는 건강 루틴. 으라차차! 하루 5분이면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노화를 늦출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맛을 사로잡을 행복한 건강 식탁을 차려드립니다. 요리조리 100세 생활과 함께한다면 9988 99세까지 팔팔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를 대상으로 진단하고 처방이나 치료를 하듯이 생활두뇌 운동도 건강지도사가 먼저 진단하고 진단을 토대로 훈련과 지도를 합니다. 지금 내 두뇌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그에 맞는 맞춤형 생활두뇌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두뇌 진단을 위해서 함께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인지 진단검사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자가인지 진단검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내용을 읽고 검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이 몇 월 며칠이고 무슨 요일인지 모를 때가 있으신가요? 자기가 놓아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몰라 찾은 적이 있으신가요? 자주 사용하는 현관키 번호, 전화번호, 비밀번호, 아이디 등을 잊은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에 알던 사람이나 배우, 운동선수, 가수 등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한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에 비해 주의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각 문항별로 점수를 체크해 보세요. 검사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0점, 없다, 아니다라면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1점, 조금 그렇다 혹은 2점, 가끔 그렇다라면 인지 저하가 있지만 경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3점, 자주 그렇다라면 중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1번 진단검사는 지남력 인지저하 검사입니다. 우리가 지남력은 시간, 날짜, 공간 이런 거를 평가하는 진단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선을 위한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부터는 이제 개선을 위한 훈련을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남력 인지회복 훈련으로 달력을 직접 만들어보는 활동입니다. 내가 만든 달력 속에 이달의 가족 생일이나 특별한 날을 기록합니다. 달력을 날마다 보며 오늘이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인지 확인하고 5번 외쳐보세요.
2번 진단검사는 시각 위치기억 저하 검사입니다. 시각 위치기억 저하 회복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사진을 잘 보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남자 선생님께서 오징어 아래에 위치한 그림이 무엇일까요? 사진 속에.
아, 양산? 우산?
아유, 잘 하셨어요. 기억을 하니까 아마 그 위치 기억이 떠올랐던 거예요. 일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3번 진단검사는 청각, 시각, 지속기억력 저하 검사입니다. 청각, 시각, 지속기억 저하 회복 훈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그림 순서대로 말해보세요.
자, 6개 그림이 나왔는데요. 한번 순서대로, 본 순서대로 말해볼까요?
개, 장고,
개, 장고, 그다음에 또 동물인데.
말, 그 다음에 피아노,
말. 어.
눈에 땀이 나고 있습니다.
개가 있었나? 개.
개는 처음에 있었어.
아, 그렇지. 아니, 그것도 동물인가 뭔데. 그리고 마지막에 또 악기거든.
우리가 이제 이런 훈련을 하면 두뇌가 땀이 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것이 이제 두뇌 운동이 되는 겁니다. 틀렸다고 해서 효과를 못 본 게 아니고요. 오히려 틀림으로 해서 두뇌가 더 자극이 되고 활성화되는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4번 진단검사는 시간차 외상 언어인지 기억력 저하 검사입니다. 시간차 외상 언어인지 기억력 저하 사람 이름 회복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5명 떠올리고 이름을 말해보세요.
최유준 씨, 김도양 씨, 나훈아 씨, 오기택 씨, 조용필. <laughs>
아유, 그래요. 아유, 잘하셨습니다. 잘하셨. 우리 여성분도 말씀해 볼까요?
패티김, 이미자, 나훈아, 남진, 조용필, 현미.
아유, 잘하셨습니다. 예, 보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까운 보건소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시거나 건강지도사를 통해 검사를 받아보세요. 조기에 검사하고 관리하는 것이 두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